안녕하세요. 디지털비타민 비타조쌤입니다. 오늘은 사진, 텍스트, 모핑을 활용하여 이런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사진을 가지고 올게요. 삽입, 여기 그림, 이 디바이스에서 자, 저장되어 있는 사진을 가지고 올게요. 삽입 클릭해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 부분을 도형으로 채울 거예요. 자, 삽입, 여기 도형, 여기 직사각형이 있죠. 직사각형 여기도 있어요. 직사각형을 클릭해 주시고요. 여기 끝에서 이렇게 채워주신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런 다음에 윤곽선, 도형 윤곽선은 없음으로 하시고요. 채우기는 검정으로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되죠. 자, 여기에서 저희가 텍스트를 추가를 할 텐데요. 자, 삽입에서 텍스트 상자, 가로 텍스트. 자, 그러면은 여기에 저는 서울이라고 자, 흰색으로 했습니다. 서울. 자, 이렇게 하고 폰트는 가장 두툼한 걸로 할게요. 이렇게 하고요. 230까지 한번 늘려보겠습니다. 글자 수에 따라서 200에서 230, 40 가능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맞춰주고요. 240으로 해볼까요? 네. 자, 그런 다음에 자, 컨트롤 누르고 도형 누르고 텍스트를 누릅니다. 그런 다음에 세이브 형식 되어 있는데 도형 서식이라고도 되어 있을 거예요. 클릭하시고요. 여기 왼쪽에 도형 병합 여기 부분 클릭해 주시고 결합 있죠. 클릭해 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멋있게 나왔어요. 자, 여기에서 이제 전환 효과를 좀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 슬라이드를 클릭을 해주시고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하나 더 만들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두 번째 슬라이드 클릭을 해주시고요. 두 번째 슬라이드. 자, 그런 다음에 컨트롤 누르시고 휠을 이렇게 돌리시면서 이렇게 작게 만들어주세요. 작게 만들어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얘를 크게 만들어주면서 이 사진을, 여기 안에 있는 사진을 텍스트 안에 넣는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이것을 늘려주세요. 늘려주시고, 사진이 보이죠? 여기에 쏙 들어가게끔 맞춰주시는 거예요. 네, 이렇게 찌그러지면 안 돼요. 이렇게 쏙 들어오게끔 맞춰주시고요. 그럼 거의 끝났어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 전환에서 모핑을 클릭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첫 번째 클릭해 주시고 한번 슬라이드 보겠습니다. 짜잔, 이 상태에서 슝 이렇게 되는 거죠. 자, 하나 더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삽입에서 자, 새 슬라이드 빈 화면 추가할게요. 자, 늘려주시고요. 자, 컨트롤에서 이렇게 휠 올려서 제가 늘렸습니다. 자, 사진, 그림, 이 디바이스에서 이번에는 광화문 사진. 사진은 제가 픽사베이에서 가지고 왔어요. 자, 이렇게 되면 여기가 빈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 사진을 잘라줘야 되는데요. 자, 사진을 클릭을 하시고요. 여기 자르기가 있어요. 자르기 누르시고 가로, 세로 비율이 있죠. 여기에서 16대 9 해주시면 이렇게 잘려요. 그럼 이렇게 내가 원하는 부분으로 이렇게 잘라내기를 할 수가 있어서 맞춰주시고요. 한번 다른 쪽을 클릭을 뿅 하면 이렇게 맞춰져요. 그런 다음에 왼쪽부터 끝까지 해서 사이즈를 조절해 주십니다. 멋있게 됐어요. 그런 다음에 도형을, 그죠? 위에다가 올려주죠. 삽입, 여기 도형, 여기 직사각형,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쭉 딱 맞게. 그런 다음에, 그렇죠. 도형 윤곽선에서 윤곽선 없음. 그리고 채우기는 검정. 그런 다음에 삽입, 텍스트 상자. 우리가 이제 글 써야 되니까 이렇게, 그죠? 그런 다음에 흰색 하겠습니다. 자, 폰트 두꺼운 거 240도 가능한 240 폰트까지 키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컨트롤 눌러주시고 도형 클릭, 텍스트 클릭 두 개가 잡히죠? 자, 쉐입 형식 혹은 도형 서식에서 눌러주시고 도형 병합 한 번 더 여기 결합을 클릭. 우와, 멋있게 됐어요. 자, 여기서 이제 모핑 추가해야 되니까 3번 슬라이드 클릭, 컨트롤 C, V 해서 하나 더 만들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네 번째 슬라이드를 클릭해 주세요. 네 번째 슬라이드, 4번 슬라이드를. 자, 그런 다음에 이 슬라이드를 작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여기서 조절을 하셔도 되고요. 여기 이렇게 마우스로 휠로 이렇게 작게 만들어주셔도 돼요. 그런 다음에 이것을 늘려주고, 예, 늘려준다는 생각으로 슝 크게 만들어 주시고, 찾아라 찾아라 사진을 찾아라, 사진을 글자 안에 쏙 넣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막 돼 있으면 안 돼요. 글자 안에 사진이 쏙 들어와 주셔야 됩니다. 요렇게 이렇게 쏙.
이렇게. 그런 다음에 4번 슬라이드에서 전환을 클릭하시고 모핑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코리아. 짜잔. 그러면 처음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코리아, 짠! 어떠신가요? 여러분들도 재미나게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